그만큼 이 전문가라는 사람들의 어떤 추천주를 함부로 믿고 매수했다가는 작전주의 희생양이 되기 쉽습니다. 이렇게 기사를 낸 이후에 주가가 급락을 합니다. 즉 언론 기사를 내면서 털어먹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기사를 믿었던 많은 투자자는 주가가 다시 반등할 거야, 반등할 거야, 반등할 거야 라면서 매수로 가담을 했는데, 기사를 내고 주가가 이렇게 급락했던 이 기업의 운명을 살펴보면 주가가 계속 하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는 부채가 너무 높은 관계로 기업의 존속이 우려되는 상황이 발생하면서 거래정지됐습니다. 이때 기사를 내면서 털기 시작했을 때가 만 사천 원 부근입니다. 이후 주가가 계속 하락을 하면서 거래정지 될 당시에는 삼백팔십 원 부근입니다. 언론을 믿고 이 기업에 투자했다면 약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손실을 감내해야 했습니다. 물론 지금은 거의 안녕하세요. 올바른 투자를 지향하는 올투입니다. 오늘은 단 세 가지 질문으로 주식 투자 성향을 점검하고 성공하는 투자자가 되기 위한 실질적인 방향을 제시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 하나만 제대로 보셔도 여러분이 지금껏 저질렀던 이런 실수를 바로잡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손실 중인 주식을 과감하게 손절할 수 있는가입니다. 자, 여러분은 과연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손실 중인 이 주식을 과감하게 손절할 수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주식을 매수한 이후에 주가가 하락하면 조금만 기다리면 다시 반등을 하겠지, 또는 손실은 싫어, 본전은 와야 팔 거야 라면서 주식을 계속 끌고 갑니다. 이러한 행동을 행동경제학에서 매몰 비용의 오류라고 합니다. 매몰 비용의 오류라는 것은 무엇이냐? 이미 들어간 비용이나 시간을 회수할 수 없음에도 그에 얽매여 잘못된 결정을 지속하는 심리입니다. 예를 들면 비싼 뮤지컬 티켓을 구매했을 때 이 티켓 비용이 아까워서 재미가 없거나 또는 몸이 아파도 억지로 뮤지컬을 관람하러 가는 것입니다. 뮤지컬 티켓을 구매하느라 이미 값비싼 비용을 지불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손해를 보기 싫어하는 심리가 반영된 것인데요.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식을 매수한 이후에 판단이 잘못돼서 기업의 가치가 하락하며 주가가 하락합니다. 만약 매수할 당시에 판단이 맞았다면 주가가 하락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주가가 상승했어야 정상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측면을 바라보지 않고 주가가 하락하기 시작하면 그동안 물타기를 여러 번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상당히 많은 비용을 납부하게 되죠. 그러나 이후에도 주가가 계속 하락하면 이미 들어간 비용을 회수하기 위해서 자꾸 물타기를 하거나 반등을 기다립니다. 지금 보시는 이 기업 같은 경우는 결국엔 거래정지 당했습니다. 아마 상장 폐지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 기업은 많은 투자자가 알고 있는 금양인데요. 금양 역시 여기서 만약에 천만 원을 납부했다라고 하면 중간에 물타기를 하면서 투자 원금이 약 오천만 원으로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미 투자한 이 비용이 아까워서 손절을 주저하게 되는데요. 그러나 주가가 이렇게 하락한다는 얘기는 투자자의 판단이 잘못됐다는 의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실을 극도로 싫어하기 때문에 계속 물타기를 합니다. 그러다가 이렇게 거래정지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투자자라면 이러한 본전 심리가 아니라 이 기업이 향후 주가가 오를 것인지 하락할 것인지를 분명하게 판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만약 매수했는데 주가가 하락하기 시작하면 냉정하게 자신의 판단이 잘못했음을 인정하고 깔끔하게 손절로 나와야 더 큰 손실을 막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급하게 돈이 필요한 경우 수익 중인 종목과 손실 중인 종목 중에 무엇을 팔 것인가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라면 오십 퍼센트 수익 중인 종목과 오십 퍼센트 손실 중인 종목 중에 하나를 팔아야 한다면 무엇을 팔겠습니까? 십중 팔구, 즉 열의 아홉은 수익 중인 종목을 팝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성공한 투자자는 수익 중인 종목을 파는 것이 아니라 손실 중인 종목을 팝니다. 대부분의 투자자가 수익 중인 종목을 팔아버리고 손실 중인 종목을 보유하는 행위는 전형적인 심리적 오류인 손실 회피 편향입니다. 손실 회피 편향은 사람은 같은 금액의 이익보다 손실에서 느끼는 고통이 크며 극도로 손실을 꺼려한다는 의미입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천만 원의 손실을 보게 되면 그의 이 점 오 배에 해당하는 이천오백만 원의 이익을 얻어야 비로소 이 손실에 대한 고통을 잊게 됩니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은 이런 손실을 극단적으로 싫어하기 때문에 이런 손실을 회피합니다. 그래서 수익 중인 종목은 팔아도 손실 중인 종목은 안 팔면 손실이 아니야 라는 마음과 함께 반등에 대한 희망으로 계속 손실 중인 종목을 보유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수익 중인 종목은 내 생각이 맞았기 때문에 주가가 잘 오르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손실 중인 종목은 내 판단이 틀렸거나 시대적 상황이 변했기 때문에 손실인 것입니다. 내 판단이 맞았다면 주가가 올라야 정상이고 내 판단이 틀렸다면 주가가 떨어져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떨어지는 주식을 반등에 대한 기대로 계속 보유를 하고 내 생각이 맞아서 주가가 잘 오르는 주식을 이 수익이 날아갈까봐 급하게 매도를 합니다. 이것이 일반 투자자의 매매 방법입니다. 그러나 성공하는 투자자는 수익 중인 종목은 계속 보유를 해서 이 수익을 끝까지 챙기고요. 손실 중인 종목이라면 재빨리 매도를 해서 손실을 최소화합니다. 수익 중인 종목이란 얘기는 그만큼 자신의 생각이 맞아서 주가가 잘 오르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자신의 판단을 믿고 계속 보유하는 것이고요. 반대로 주가가 하락하는, 즉 손실 중인 종목이라면 판단이 틀렸음을 빠르게 인정하고 손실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되새겨야 할 주식 격언이 있는데, 첫 번째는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
그리고 떨어지는 칼날에 손대지 말라는 격언을 마음속 깊이 새기셔야 합니다. 또한 하락한 주식에 물타기하고 물타기하고 물타기를 하게 되면 손실은 더욱더 커지게 되고 다른 좋은 곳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비용마저 날아가게 됩니다. 따라서 매수한 직후에 주가가 생각처럼 오르지 않고 하락하기 시작한다면 그때는 우선 빠르게 손절로 끊어내고 이 주식의 향후 움직임이나 기업에 대한 분석을 새로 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질문은 이 종목을 위해 얼마나 많은 분석을 했는가입니다. 자, 여러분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종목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분석을 하셨나요? 많은 투자자가 증권사에서 추천했다, 뉴스에 나왔다, 친구가 추천해서 샀다 라는 이유만으로 이 주식을 삽니다. 하지만 주식은 단순한 도박이 아니라 가치와 실적을 근거로 매수해야 하는 어떤 사업의 일부입니다. 특히 이러한 경우 작전주의 희생양이 되기 쉽습니다. 약 십 년 전에도 증권티비에서 그 A 전문가가 상장회사로부터 돈을 받고 종목을 추천해서 주가 조작하는 데 협조했습니다. 이후 이 A 전문가는 구속되었고 그 기업은 현재 상장 폐지됐습니다. 이 A 전문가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다시 유튜브에 나와서 각종 종목을 추천했었는데 대부분의 종목들은 다 상장 폐지됐습니다. 그만큼 이 전문가라는 사람들의 어떤 추천주를 함부로 믿고 매수했다가는 작전주의 희생양이 되기 쉽습니다. 뉴스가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뉴스 역시 작전 세력이 자주 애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차트는 아이엠이라는 기업의 차트인데요. 주가가 쭉 우상향하다가 이천이십삼 년 유월 광물 채굴에 대한 엠오유 기사를 내면서 주가가 갑자기 올랐습니다. 당시 언론 기사를 찾아보면 상당히 많은 언론 매체에서 이, 이 기사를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이 기사를 보시면 아이엠, 필리핀 광산, 니켈, 희토류 등 핵심 광물 개발 사업 본격화 해가지고 유월 이십일일 때 기사가 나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사를 낸 이후에 주가가 급락을 합니다. 즉 언론 기사를 내면서 털어먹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기사를 믿었던 많은 투자자는 주가가 다시 반등할 거야, 반등할 거야, 반등할 거야 라면서 매수로 가담을 했는데 기사를 내고 주가가 이렇게 급락했던 이 기업의 운명을 살펴보면 주가가 계속 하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는 부채가 너무 높은 관계로 기업의 존속이 우려되는 상황이 발생하면서 거래정지됐습니다. 이때 기사를 내면서 털기 시작했을 때가 만 사천 원 부근입니다. 이후 주가가 계속 하락을 하면서 거래정지 될 당시에는 삼백팔십 원 부근입니다.
언론을 믿고 이 기업에 투자했다면 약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손실을 감내해야 했습니다. 물론 지금은 거래정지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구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마이너스 백 퍼센트의 손실을 감내해야겠죠. 이렇게 단순히 증권사 추천, 뉴스, 친구의 말을 따라서 주식을 매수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해당 기업의 성장성, 차트, 재무제표 등 다양한 부분을 살피면서 신중하게 투자를 해야 성공 투자로 살아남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 질문으로 알아보는 주식 투자 성공 자질에 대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과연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손실 중인 주식을 과감하게 손절할 수 있는가? 또는 급하게 돈이 필요할 경우에 과연 수익 중인 종목을 매도할 것인가? 손실 중인 종목을 매도할 것인가? 세 번째, 이 종목을 매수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분석을 했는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시면 올바른 주식 투자를 위한 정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올바른 투자를 지향하는 올투였습니다. 여러분의 올바른 투자를 기원합니다. 올투!